네, 안녕하십니까. 운정교회 청년부 담당 박선웅 목사입니다. 사실 지난주 2부 순서 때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말씀도 나누고 마지막 인사를 드리려고 했는데 또 상황이 이렇게 돼서 <laughs> 저도 좀 많이 아쉽고 마음도 아프지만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좀 이렇게 마음을 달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도 대면하지 못하고 마지막인데 얼굴도 못 보고 인사를 해서 너무 아쉬운데 그래도 이렇게 영상으로 또 이렇게 인사하는 게 장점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제가 그리울 때는 언제든지 이렇게 소장하셨다가 꺼내볼 수 있고, 자기 전에도 생각나면 또 이렇게 버스 안에서도 나중에 이렇게 VR 기계 이렇게 하면 실감나게, 나중에 이런 뻔뻔한 모습도 좀 그리워지는 때가 오겠죠. 네. <laughs> 어쨌든 오늘 같이 나눌 말씀은 갈라디아서 4장 19절 그리고 또 에베소서 4장 15절에서 16절, 둘 다 사도 바울이 쓴 말씀이죠. 네, 우리 두 부분의 본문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갈라디아서 제가 읽을게요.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그리고 에베소서 말씀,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여러분 이제 우리가 창세기를 보시면은 창세기에 그렇게 나오죠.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 사람을 창조하셨다. 그런데 어떻게 됐죠? 우리가 죄를 지어서 그 하나님의 형상이 망가졌죠. 그래서 우리 안을 보면 그래요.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존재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선한 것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어떻죠? 죄로 인해서 망가진 악한 면도 사실 존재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이라는 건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망가졌던 하나님의 형상을 다시 회복해가는 과정. 예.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오늘 갈라디아 교회에다가 이렇게 이야기한 것 같아요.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내가 해산하는 수고를 한다. 예, 무슨 소리예요? 내가 지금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설교를 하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이 너희 안에, 오늘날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 위함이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중에 저는 이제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뤘습니다 라고 이렇게 자신할 수 있는 분 예, 아무도 안 계시죠? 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laughs> 왜냐하면은 그리스도는 이제 온전하신 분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그분을 닮아가고 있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그 과정에 있기 때문에 우리 중에 단점이 없는 사람은 없잖아요. 그렇죠? 아직 죄인이고. 그래서 온전하진 않은 것 같아요. 아직 우리는. 저는 그래서 이걸 그림으로 이렇게 한번 표현을 해보고 싶습니다. 첫 번째 그림 보시면은, 예, 제가 이렇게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렇게 빨간 원으로 한번 표시를 해봤어요. 정원으로 한번 표시해봤는데, 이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지금 현재 나의 모습은 이제 이렇다는 거죠. 다음 그림이요. 네, 마치 찌그러진 원처럼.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그리스도의 형상을 많이 닮은 부분도 있어요. 내 안에 회복된 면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 상대적으로 좀 더 성화되어져야 할 그런 부분도 남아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어떠세요? 저만 그런가요? 사실 우리 모두가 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 옆 사람을 보면은 또 이런 것 같아요. 추가해서 보면 다음 그림. 네. 우리가 서로를 보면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 사람에 비해서 내가 좀 더 나은 면도 분명히 있어요. 내가 좀 더 회복된 모습이 있어. 하지만 반대로 저 사람은 좀 회복됐는데 나에겐 아직 부족한 그런 면도 있다라는 거죠. 우리 서로가 장단점이 다르잖아요. 그렇죠? 또 다른 사람이 추가되면 어떠겠어요? 네, 다음이요. 네, 또 이런 모습이 되겠죠. 뭐 그리스도의 복음이라는 어떤 공통 분모는 우리가 다 가지고 있지만 각자의 모습은 이 각기 다른 찌그러진 원 같은 그런 모습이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교회 공동체라는 걸 이렇게 한번 표현을 해보고 싶어요. 우리는 이렇게 무수히 많은 찌그러진 원들의 집합체다. 예. 그리고 각자 찌그러진 영역도 다르고 또 각자 회복된 영역도 다른 그런 원들의 집합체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어떠세요? 이 원들이 점점 많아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니까 개개인으로는 다 찌그러진 원들인데 이 원들이 다 이렇게 뭉치면은, 다음 그림이요. 네, 바로 이처럼 온전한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는 온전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흔히 하는 착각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내가 막 이렇게 하나님께 다가가려고 노력하고, 그러니까 뭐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그러면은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된다고 착각해요. 물론 이제 어느 정도 이제 회복되는 면도 있지만 한번 여러분 죽을 때까지 한번 해보세요. 과연 나 혼자서 온전한 하나님의 형상을 이룰 수 있는지. 제 생각에는 아마 우리는 천국 가기 전날까지도 찌그러진 원의 상태일 겁니다. 저도 그렇고요.
그런데 공동체가 함께 선다면 어떻겠어요? 서로의 빈 곳을 채워줄 수만 있다면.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하시잖아요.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함께라면은 이곳에서부터 온전한 그리스도의 형상을 회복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우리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그런 말씀도 하시잖아요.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우리 안에 임하였다. 그런데 문제는 이겁니다, 여러분. 공동체가 함께 모여서 우리가 방금 봤던 것처럼 그래도 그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은 온전한 원을 이루기 위해서는 한 가지 전제 조건이 필요합니다. 뭐냐면은 우리가 오늘 말씀에 그 에베소서에서 나눴던 것처럼 서로를 사랑하고 또 서로에게 도움을 주고 서로를 세워줄 때, 그러니까 나의 장점으로 남의 단점을 좀 덮어주는 그런 모습이 있을 때 우리가 온전한 원을 그런 형상을 이룰 수 있다는 것이죠. 근데 반대로 우리가 서로의 단점을 막 들춰내고 깎아내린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 원들이 서로가 막 부딪히고 마모되고 깎여서, 다음 그림이요. 네, 이처럼 축소된 그런 모습이 되는 거죠. 이걸 교회라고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이다. 교회는 이 음부의 권세, 세상 권세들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있다. 그런데 우리 교회가 만약에 서로 막 뒷담화하고 비난하고 비판하는 그런 공동체라면 여러분 어떻겠어요? 일단 오기도 싫겠지만 <laughs> 막상 오면 어떻겠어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이게 관계가 어려운 곳에 있는 것만큼 에너지 소모가 심한 것도 없거든요. 이곳에 모이면 모일수록 더 피곤해지고 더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교회를 와서 우리가 좀 회복이 있고 힘을 얻고 또 세상에 나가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우리가 이런 찌그러진, 이런 쪼그라든 공동체라면 이 안에 무슨 힘을 얻고 무슨 은혜가 있고 그러겠어요. 오면 올수록 더 피곤하고 힘들지. 세상에서 뭐 승리하는 삶을 꿈도 못 꾸는 거죠. 그런데 반대로 우리가 앞서 나눴던 것처럼 서로를 좀 도와주고 섬겨주고 또 사랑으로 더 보듬어주고 덮어주고 그런 모습이 된다면, 정말로 진정한 교회가 될 수 있다면 이 안에 회복이 있고 또 우리가 우리 안에 모였을 때 서로 힘을 얻고 또 용기를 얻고 세상 속에서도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 청년부가 이제 세워진 지 한 1년 10개월 정도 이제 됐어요. 제가 이제 작년 12월부터 이렇게 처음 왔었는데, 제가 처음 왔었을 때 좀 당황했던 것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은, 청년들이 너무 좋은 거예요. 아, 진짜 농담이 아니라, 이거 괜히 마지막이니까 이렇게 잘 보이려고 하는 말이 아니라, 진짜 청년들이 너무 좋았어요.
다들 마음밭도 너무 순수하고 말씀에 대한 사모함도 있었고 또 되게 서로 간의 관계도 좀 원만했고 또 물론 완전 친하진 않았어요, 사실. 근데 뭐 그때 당시 1년도 안 된 뭐 공동체였으니까 완전 친한 게 더 이상한 사이죠. 지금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뭐 리더들 간에도 뭐 서로 번호도 모르는 사람들도 있고 했었는데 그래도 굉장히 관계가 원만하고 좋고 또 서로 되게 수용적이고 되게 좋은 모습들이 너무 많았어요. 근데 물론 이제 저는 그런 생각이 있어요. 뭐 여러분들의 개개인이 훌륭하고 그런 것도 있겠지만 우리가 소위 말하는 그 오픈빨이라는 게 있습니다. 오픈빨. <laughs> 무슨 소리냐면은 처음에는 엔간하면 다 괜찮아요. 서로가. 우리가 그렇잖아요, 실제로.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가 대학교 때, 대학 처음 갈 때 OT라는 걸 하잖아요. 개강 전에. OT하고 나서 딱 첫 학기 개강 때 딱 모이면 어때요? 다 친구야. 다 너무 친해. 그런데 딱 한 학기 지나고 여름방학 지나고 2학기 되면 또 어떻게 돼 있어요? 예, 이제 그 중에 이제 조금 이렇게 파도 갈리고, 예, 약간 좀 이렇게 서로 좀 싫어하는 사람도 생기고 그렇잖아요. 조금 조심스럽지만 그냥 제가 사역자의 눈으로 봤을 때 아마 우리 교회도 이제 조금씩 조금씩 그런 모습들이 찾아오고 있지 않나 싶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에는 서로가 조심하기 때문에 나도 조심하고 상대방도 조심하고 잘 모르니까 그래서 나의 단점도 잘 드러나지 않고 저 사람의 단점도 잘 보이지 않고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런데 같이 지내다 보면 어때요? 이제는 내 단점도 좀 드러나고 저 사람의 단점도 이전에 보이지 않았던 면들도 보이기 시작하고 그나마도 이제 초기에 그런 단점들이 보이면은 그래도 좀 괜찮아. 왜? 서로 어느 정도 참아주니까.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어떻게 되죠? 이제 점점 불만도 좀 나오기 시작하고 그렇게 되는 거죠. 이제 처음에는 잘 참아주고 이제 넘어갔던 부분들도 이제 조금씩 쓴뿌리로 남아있고 나중에는 좀 감정적으로 표출도 되고 그런 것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말장난을 굉장히 좋아해요. 말장난. 지금 말장난 한번 하면 말장난. 힝, 말장난. 제가 초면에 이제 우리 청년들 만났을 때 이런 말장난을 하잖아요. 다들 잘 웃어줬어요. 뭐 속으로는 어떤 생각했는지 모르죠. 저 목사가 왜 저러나 싶었을지도 모르겠지만 어찌됐건 처음에는 다 괜찮았어요. 근데 이제 제가 한 10개월 정도 이렇게 같이 지내면서 물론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많은 청년들을 만날 수는 없었지만 그래도 임원진들, 리더들은 계속 교제를 해왔거든요. 그러니까 좀 많이 친해졌어요, 최근에. 근데 제가 이제 이런 말장난 하잖아요. 이제 임원들이 뭐라고 하냐면은 목사님 아직 안 가셨냐고. <laughs> 혹은 갑자기 주제를 확 돌려버려요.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또 어떤 친구는 그래요. 하루 3번까지만 받아주겠대.
<laughs> 물론 저는 이런 반응들이 너무 재밌어서 더하는 것도 있어요. 네. 근데 어쨌든 간에 우리가 그렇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좀 이렇게 좀 조심스럽게 참아주고 넘어가줬던 부분들도, 좋게 좋게 넘어갔던 부분들도 시간이 지나다 보면은 이제 그렇지 못한 부분들이 생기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새 이제 조금 그런 기미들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냥 제가 이렇게 우리 청년들을 봤을 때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그런 면들이, 그러니까 이전에는 소위 말하는 오픈발로 좀 감춰져 있었던 그런 문제들, 관계의 어떤 감정적인 요인들이 요즘 조금씩 조금씩 수면 위로 떠오르는 것이 아닌가. 그런데 여러분, 어떻게 보면요, 그때가 바로 그리스도의 형상을 온전하게 이룰 수 있는 기회입니다. 남의 단점이 보일 때가 언제냐면은 그건 이제 나의 장점으로 그 사람의 단점을 덮어줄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그런 말을 했어요. 로마서 15장 1절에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의미가 조금 난해한데 문맥 속에서는 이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믿음이 강한 자가 약한 자의 약점을 마땅히 담당해야 한다. 그리고 자기에게 좋을 대로만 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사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런 거예요. 자기 편할 대로 하지 말고 믿음이 강한 자가 믿음이 약한 자를 이렇게 약점을 담당해줘야 한다. 근데 우리가 그렇잖아요, 사실. 남의 단점을 이렇게 덮어주는 게 힘들잖아요. 근데 사도 바울은 그것이 마땅하다라는 거예요. 당연히 해야 할 일이다. 왜? 그래야만 우리가 온전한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룰 수 있으니까. 또 그걸 위해 예수님께서 오신 거니까. 근데 물론 이제 나 혼자서 우리 모든 사람의 단점을 다 채워줄 수는 없어요. 그쵸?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혼자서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룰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나는 안 되지만 누구는 가능했어요? 공동체는 가능했어요. 공동체는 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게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채워줄 수는 없어도 우리가 최소한 기도는 해줄 수 있잖아요. 그 사람을 위해서. 그쵸? 미워하지 않으려고 노력은 할 수 있잖아요. 그럼 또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께서 당장은 나의 부족함 때문에 그 사람을 덮어줄 수 없었지만 그런 나를 회복시켜서 그 사람을 덮어줄 수도 있고, 아니면 공동체니까 내가 아닌 다른 누군가를 통해서 그 사람의 단점을 덮어줄 수도 있고 세워줄 수도 있고. 그래서 우리가 그런 여러 가능성들을 이렇게 오픈해 놓고 하나님 앞에 서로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서로의 단점이 보였을 때 그걸 이렇게 비난하고 뒷담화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또 가능하다면 내가 먼저 나서서 불편할지라도 마땅히 그 단점을 내 장점으로 덮어줄 수 있는, 저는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고 믿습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하나님의 회복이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우리가 지내다 보면 가끔씩 서로의 단점이 보이잖아요. 그죠? 쟤는 왜 저러나 싶을 때가 있고, 바로 그때가 온전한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룰 수 있는 기회인 줄로 믿습니다. 저는 마땅히 서로 사랑하시고 또 서로 권면해주고 용기도 북돋워 주시고 또 서로를 세워줌으로써 정말로 누구라도 이곳에 왔을 때 이런 고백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 정말 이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구나. 그런 온전한 그리스도의 형상을 눈으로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운정교회 청년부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짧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운정교회 청년부를 공동체를 주님의 이름 안에 함께 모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에서 함께 나누었던 것처럼 우리가 함께 지내다가 서로의 단점을 발견하게 되었을 때 우리가 서로를 위해 기도함으로 또 나의 장점으로 다른 이의 단점을 덮어줌으로써 우리가 온전한 그리스도의 형상을 회복해가는, 온전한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는 그러한 진정한 교회, 주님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청년부를 축복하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우리 공동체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개개인은 연약할지 모르지만 우리가 공동체로 하나님 앞에 함께 섰을 때 이 세상 속에서 승리하며 나아가는 힘을 얻고 위로를 얻고 은혜를 얻으며 나아가는 우리 청년부 공동체가 되어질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께서 우리 청년부를 세워주시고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여러분, 정말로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기도하고 또 응원하겠습니다. 이 청년부 공동체 안에서 정말로 예수님을 만나시고 또 닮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바라면서 저는 이렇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또 만날 좋은 기회가 있으면은 또 만나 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동안 너무 고마웠고 많은 사랑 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저희 이 시간 너의 맘속에 부를게요.
이 시간 너의 맘속에 하나님 사랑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도해 간절히 소망해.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와, 목사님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너무 고맙네요.
감사해요.
이렇게 마지막까지 해줘서 네, 여러분 너무 고맙고. 고마워요.
청년들이 같이 준비했어요.
아, 예, 고마워요.
꽃과 선물.
아, 진짜 고마워요. 예. 저한테 많은 메시지를 다들 작성하느라 고생했을 거예요.
그럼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막 생일에 스승의 날에 뭐, 예, 하여튼 네, 여러분들 하여튼 너무 고맙고, 예, 마지막까지 또 이렇게, 예, 축복해줘서 고마워요. 네, 참 짧은 시간 있으면서 미안한 마음도 있고, 또 고마운 마음도 있고, 그래도 여러분들 우리 새로 오시는 또 목사님하고 또 좋은 관계 속에서 아름다운 공동체를 또 이렇게 만들어갔으면 좋겠어요. 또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또 어디서든 또 만나게 되니까 그때 또 만났을 때 웃으면서 같이 인사 나누면 좋겠고, 뭐 이 땅에서 못 만나면 또 얼마든지. 하여튼 그래요. 고맙습니다. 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와. 목사님. 자, 인사. 목사님, 축복합니다.
목사 그만두고 찬양팀원으로.
나쁘지 않죠.
근데 그게 랩업인 거 아시죠?
아니, 그럼 그게 랩업이야.
어, 그게 랩업이지.
이제 막 전담 목사님들한테.